반갑습니다. 오늘은 박성온님 사주를 보겠습니다. 이분은 미스터트롯2에 출연하신 분이죠. 이분과 같이 대결하신 그 또래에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 인터넷에 그분을 이름을 적으니까 이 생년월일이 뜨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분 것만 보겠습니다. 이분은 8월에 태어난 갑목입니다. 8월은 가을인데 가을은 금계절이고 금이 강한 계절이죠. 그런데 금이 투간을 했어요. 천간으로 투간을 했다는 것은 칠살이 투간했는데 이 칠살은 엄청 강합니다. 지지에 금계절에서 이렇게 투간했기 때문에. 또 월에는 겁재가 투간했는데요. 겁재가 이쪽에 뿌리를 두고 같은 뿌리를 같이 쓰는 거죠. 이 박성호님하고 뿌리를 두고, 그러니까 근을 두고 칠살 위에 앉았어요. 이 겁재도 상당합니다. 상당히 강하다는 거죠. 그러면 이분 성격은, 원래 성격은 참을성이 좀 부족하다든가 거칠고 거만하고 건방지고 이렇게 나대기를 좋아한다 그럴까요? 나서기를 좋아하고 상대방 무시하는 거 이런 걸 잘하는 그런 성격을 타고났는데요. 그런데 이제 이 다음이 지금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강한 겁재와 이 강한 칠살이 두 개가 합을 했어요. 그랬다는 것은 이렇게 합을 하기가 쉽지가 않는데 이렇게 합을 했다는 것은 이분의 인품이 아주 잘 갖춰지게 변했다는 거예요. 겁재의 역할도 약해졌고, 그러니까 착하게 참신해지고 칠살의 역할도 참신해졌어요. 그래서 이분은 인품이 갖춰졌다. 이 강한 거를 합으로 묶어서 아주 아주 귀하게 됐다. 이런 경우는 인간도 잘 다스릴 수 있고요. 지금은 어리지만 좀 더 세월이 지나고 보면 사람들을 잘 다스릴 수 있어요. 이 사람은. 그러나 이 사람들도 강하지만, 이 겁재도 강하지만 상당히 이렇게 강하잖아요. 그렇지만 조화가 잘 된다. 잘 다스릴 수 있다. 서로가 협조적일 수 있다. 그러니까 좋은 사람으로 변했다는 거죠. 본인의 뿌리는 연에 있어요. 연에 있기 때문에 연월의 재관은 부친이다 했는데 이 부친이죠. 부친도 물론 딸이 있으면 누나나 뭐 동생이나 있으면 부친은 그 사람을 더 좋아할 겁니다. 그러나 본인에게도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합을 해서 방해되는 거를 본인도 수그리고 또 나의 형제, 강한 형제도 좀 그러지 말아라. 그리고 우리는 우리끼리 합하자 그러고 이렇게 합을 해서 굉장히 좋은 걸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아버지의 세력이 강하지만 그래도 아버지가 인품을 갖춘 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뿌리가 여기 있는데 나중에 훗날 보면은 아, 조상복도 있구나, 조상덕이 있다라고 보면 돼요. 왜냐, 나의 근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른들한테 잘하고 조상님한테 잘할 겁니다. 세월이 흐르다 보면 또 윗사람이 나를 돕겠다고 나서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일생을 살아가는데 어른들한테 잘할 겁니다. 잘하고 또 그 어른은 너 착하구나. 그래 그래 내가 너 도와줄게. 이렇게 또 도와주시는 분이 계세요. 여기서. 그리고 일지에는 보면 도화를 깔고 있어서 세월이 흐르다 보면 지금도 물론 인기가 있지만 상당히 인기가 있어요. 여자들한테도 인기가 있지만 남자들한테도 인기가 있어요. 그리고 재능이 뛰어나고 편인의 인수, 편인에 공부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인중병화가 식신이에요. 식신이 있어서 인수와 식신이 있다는 것은 또 예술적인 면에 재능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사주가 잡스러운 게 없어요. 깨끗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성격이 트릭을 쓴다든가 뭐 이렇게 간사든가 그렇지가 않고요. 이렇게 금이 강해서 의리가 있고 약속을 잘 지키고 그런 사람이에요. 거기에다가 또 도화를 깔고 있어서 사람들한테 인기도 있고 이래서 아주 사주를 깨끗하게 잘 갖췄어요. 복잡하지 않고 잘 갖췄는데 대체적으로 내가 지금 몇 사람을 보니까요. 대부분 이렇게 준결승 이상 올라오신 분이 사주가 깨끗한 분이 대체적으로 많아요. 그러면 용신을 화용신으로 해놨죠. 오로지 이분은 용신이 인중병화를 용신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오로지 병화가 와야 된다는 거죠. 이 병화가 오면 강한 금을 또 부드럽게 만들어주고요. 또 이 병화가 오면 나의 을목, 그러니까 겁재죠. 겁재가 착해졌다고 했잖아요. 꽃을 피우게 만들고 나도 꽃을 피우게 만든다. 가을에 이 뭐라 그럴까요? 숲, 우거진 숲인데 우거진 숲에 꽃을 활짝 피울 수 있게끔 피울 수 있도록 이 운의 병화가 도와줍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분은 이 병술대운이 아주 아주 좋아요. 초년에 이 좋은 것이 와버렸어요. 그래서 이름을 얻을 수 있다. 나를 드러낼 수 있다. 나를 드러내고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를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 이분이 이게 운을 보니까요. 황민호 님보다 운이 아주 아주 더 좋아요. 황민호님은 그때 이분들 참여한 분들 사주를 처음 볼 때 황민호님을 봤는데요. 대운 세운에서 충을 했어요. 그래도 원국이 그분은 너무 잘 갖춰져 있었고요. 운에 여기는 충을 하지만 그래도 워낙에 노래를 잘하니까 결승전에 진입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역시 대운과 세운이 충을 하니까 결승전에 못 올라가더군요.
그래서 제가 좀 희망을 좀 주기 위해서 너무 좋게 황민호님을 설명했는데 다른 분 운을 보니까요, 운이 다 좋아요. 다 이렇게 좋아요. 황민호님보다 운이 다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운이 좋으니까 여기 나와서 저렇게 카메라 받고 이렇게 프레시 받고 인기를 얻을 수 있구나. 많이 이렇게 카메라 세례를 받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럼 다음 대운을 볼게요. 다음 대운은 정해예요. 정해인데 여기서도 또 다른 격을 갖춰요. 여기서는 아마 특기생으로 좋은 학교에 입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학 입학을. 여기서는 갑정경이 만나서 또 새로운 격을 갖췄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아주 아주 더 좋다. 노래만이 아니라 다른 곳에 다른 방면에도 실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인수예요. 이 갑목에 박성온님의 인수가 왔어요. 인수가 와서 더 좋습니다. 좋은데 이 인수가 아주 좀 찬물이죠. 그러나 가을에 물이기 때문에 그렇게 차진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도 좋아요. 좋고 일단 용신이 천간에 이렇게 떴어요. 28세까지 연운에 따라서 28세 전에 <clears throat> 운이 변할 수도 있고요. 또 28세 후까지 뭐 30대 중반까지 이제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연운을 매년 살펴봐야 되는 거고요. 지금 대운만 보는 겁니다. 대운만 보면 여기까지는 좋아요. 그럼 여기는 안 좋으냐? 여기는 좋지 않는 것이 이게 재물이에요. 재물이 들어오면 앞에서 을목이 먼저 채갑니다. 그래서 본인에게는 재물적인 면에서는 이 운에서 돈을 많이 벌어야 되고요. 재물을 쌓아야 되고 여기서는 별로입니다. 여기서는 별로고 여기서는 본인하고 갑기합을 해서 여기는 본인 재물이 될 수가 있어요. 여기서는 아주 재물이 많이 쌓입니다. 이렇게 자축합해서 또 본인에게 재물이 들어오네요. 갑기합, 자축합. 그래서 여기서는 결혼을 해도 아주 아주 좋은 사람, 본인하고 아주 잘 맞는 사람, 서로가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을 여기서 만날 수 있어요. 그냥 여기서 결혼을 한다기보다 여기서 결혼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 이제 여기서 결혼하다 보면 이제 중간에 또 헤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헤어질 수도 있고요. 여기서는 아주 아주 진짜 평생의 인연을 여기서 만날 수 있고요. 또 좋은 분이에요. 왜냐하면 돈을 많이 재물을 쌓을 수 있도록 이 사람을 만나면 그렇게 재물을 축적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음 운은 이제 나중에 보고요. 이제 여기서까지 봤습니다. 여기 39대운이면 여기가 48세까지예요.
그럼 연운을 보겠습니다. 연운을 보면 지금 계묘년인데요. 계수가 병화를 극하는 건 좋지가 않는데 이거는 크게 나쁘진 않아요. 왜냐하면 지지에 병술 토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지에서 묘술 합을 하면요. 묘술합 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화기를 더 도와주는, 용신을 도와주는 연운이에요. 그래서 아주 좋아요. 아주 좋고 지금 제가 월을 안 보니까 지금 현재가 월이 갑인월인데요. 그 갑인월을 안 보니까 또 정확한 그 정확도가 떨어져서 제가 이제 월을 보겠습니다. 갑인월. 갑인월이면 또 용신에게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어려서 뭐 실력은 제가 모르겠어요. 어른들하고 실력을 겨누기 때문에. 그러나 운에서 갑인월에서 또 화기를 도와주고 인이 인오술해서 또 도와주기 때문에 1월이 아주 좋다. 그래서 이분은 쉽게, 이런 경우는 쉽게 결승전에 올라갈 수 있다. 그렇게 보고요. 그리고 을묘월이 되면요. 계묘년에 묘술합 화가 되는데 을묘월에 또 묘술합 해서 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분은 결승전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그러니까 만약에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한다면 워낙에 이 실력이 출중한 선배님들한테 실력으로 밀린 거지 운에서 밀린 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이 원국에서 이렇게 잘 깨끗하게 갖춰져서 이분은 인품도 깨끗하고 또 겸손할 줄도 알고, 요 합이 들어서 겸손할 줄도 알고 또 보답을 받으면 베풀 줄도 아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도화를 잘 깔고 앉아 있어서 또 인기를 끄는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다음은 나중에 또 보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묘도 괜찮고요. 갑진도 괜찮아요. 갑진도 괜찮은데 아주 좋지는 않아요. 여기서 진유합을 하기 때문에. 그러나 갑목이 병화를 살려주기 때문에, 도와주기 때문에 여기서도 괜찮고, 을사, 여기서도 또 이렇게 합으로 들어가네요. 을목이 와서 이제 갑진 을사 그래도 괜찮아요. 그게 나쁜 건 없어요. 나쁜 건 없는데 나에게 복이 다 주어지진 않는다. 반만 주어진다라고 보면 되고요. 반은 겁재와 나눠야 된다. 똑같은 이 녹색이잖아요. 이런 경우 이 운에서는 나눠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 2년간요. 그리고 병오 정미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2년간은 화기가 왔으니까 다 좋아요. 여기서는 다 좋은데 더 좋은 것은 병오 정미년. 아주 아주 좋겠네요. 그러면 17세, 18세. 그러면 고등학교 입학하겠군요. 지금 14세 맞나요? 2010년이니까 맞군요.
여기서는 아주 아주 더 좋다. 이제 고교 입학부터 괜찮게 좋은 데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사주 원국이 깨끗해서 앞으로 두고두고 좋게 쓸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까지는 아주 좋다고 했죠. 여기서는 인이 와서 나의 뿌리가 와서 좋긴 한데 금이 칠살이 왔어요. 여기서는 이 정관이 겁재를 극해주기 때문에 본인한테 해는 없어요. 그러나 여기서는 또 칠살이 와서 합을 합니다. 그래서 관을 쓰거나 명예를 얻는 거는 포기를 하고, 그리고 나머지 본인은 튼튼한 지지대를 가지고 재물을 축적할 수 있다. 두고두고 나이 먹어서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